갔다 올게. 잘 있어. 찡. 알았지? 지금은 두 시 반. 다녀오겠습니다. 아로나 잘 있죠? 갔다 올게. 금방 올게. 네 시간에 운전해야 됩니다. 네 시간. 우포 여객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. 좋다. 저는 침대, 여기는 내 침대. 음, 창밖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.
All stand by, all station, all stand.
다 탔나봐. 여기 혼자 독방인가봐. 어, 저 혼자 다 독방인가봐요. 집 출발합니다.
가고 있습니다. 저는 자겠습니다. 나중에 봬요. 울릉도 갈매기 갈매기. 오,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.
싱싱.
감사합니다.
왕 크게래.
그래, 그렇게 하면 안 떨어지잖아.
고추장 먼저 크게 한 숟가락 넣으시고요. 숟가락으로 이 분 이상 충분히 비비신 다음에 밥이랑 반찬처럼 비빔으로도 좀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육수 두세 국자 넣어서 국수도 말아 드시고 밥도 말아 드시고 많이 비비셔야 돼요. 꽁치물에.
나는 근데 육수 넣기 전에 저희는 요 며칠 물이 엄청 많이 시켜 먹었어요.
아, 그래요? 아니, 시켜먹으면 좀 비리지 않아요?
육수 좀만 더 주시죠.
아, 사장님 어떠냐?
아, 예, 괜찮습니다. 근데 딱 맛있어요, 이제. 물 좀 뿌리, 뿌리시는
아니야, 늦었어.
얼룩량 안 가져왔지?
안 가져왔어.
여기는 거북바위입니다. 음, 세상에 엄청 깊어 보이는데? 우와. 음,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는구나. 음. 음.
어, 야는 사장님 왜 계속 있는 거 알고 있어. 나한테 한마디도 안 해요.
음.
그럼 가라면 자꾸 그래요. 그
이번에는 버섯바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누구나. 이제는 모노레일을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해서 갖고 그래서 음, 음. 해외 사시는 분들은 할인을 받으셔요. 음. 안 먹었는데? 음.
어?
울릉 대간길 성목성 너무 멋있다. 거의 뭐 뉴질랜드, 뉴질랜드. 음, 멋있다.
음,
여기 서봐.
음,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와. 짠, 짠, 짠. 어머나. 대풍감. 돌아가는 길입니다. 구경 잘했습니다. 저, 나무, 나무 뿌리. 그대로 타고. 대나무 보니까 푸바오 생각난다. 음. 푸바오.
무서워서 거기서 주니까 이제 뻗어가지고.
신봤다.
어, 다들 바람 바람 이렇게 때
엘리베이터 타고 오면 되지. 어, 창이야. 버스 타고 오면 되지.
아까 내가 요 밑에서 위에서 지금.
음. 어, 음. 어, 시원해. 진짜 시원해. 네, 여기도 강원도가 있네. 음, 비슷해. 와.
지금은
학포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스노클링을 할 수 있을지 아닐지를 결정을 하고 할 수 있으면 스노클링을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그럼 출발! 출발! 콜라를 마시고 짠! 최고.
될 수도 있고 사오리가 있습니다. 잘 되었어요. 음, 사오리 수영하고 싶은데 수영은 내일 가고 그리고 쿠팡을 뒤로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힘들어. 아. 음, 야영장입니다.
자연향에 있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. 자, 이제는 남서일, 나, 남서 일몰 전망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지금 아직 일몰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그냥 숙소에 먼저 가서 체크인을 하고 옷을 갈아입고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럼 숙소로 출발!
전망이 또 예술입니다. 아, 저기 아래 스노클링 할 수 있나?
계속 똑같아. 응? 치킨 줄까? 치킨. 치킨? 아유, 빨리 내놔. 아, 그래. 알았어. 아이고, 맛있어. 음, 맛있다. 누구 닮아서 자기야. 아유, 맛있다. 잘도 먹는다. 배 터지게 먹어라. 응? 이러는데 네 손가락 먹을걸? <laughs> 고기 잘 먹었어? 응? <laughs> 왜 더 내놔? <laughs> 그 정도 먹었으면 배 부른데. 배불러. 아유, 드름했다. 아유, 배부르다. 아이, 신난다. 아이, 신난다.
자, 수건은 하루에 두 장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화장실은 이렇게 와 샴푸와 바디워시 냉장고가 있고요. 냉장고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거는 제가 챙겨온 것들이고요. 네. 이거 버리고 갔네. 아, 일곱 시까지. 음. 잘해놨네. 음, 음. 해가 졌나봐. 음. 지도가. 음.
유에스비 같은 걸 충전이 있어서 충전해서 쓰는.
너무 어두워서 그럴까? 아저씨가 사망사고. 음. 뭐 보신 거야? 음. 음.
나눠서 먹어보는. 오늘은 간단히 오징어 한번 먹고, 음, 오징어 두 마리, 고추장, 와사비 삼천 원. 이거 이만 원, 두 마리 이만 원. 와사비. 음. 음. 그리고 짠. 진짜. 대박. 완전 맛있겠다.
성가의 아이콘인데 어떻게
없는데 그때 좀 알려줬어요.
맞아 맞아. 아, 그렇군요.
요즘 욕 먹으면서 인기를 실감한다고요.
그냥 직원도 좀 이렇게 좀 같은 식으로 하고 이래서.
네, 근데 주방이 워낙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게 세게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럼 될수록 라인을 더 짙게 그려야지. 더 두껍게.
라든지 영상을 한번 볼까요?
네.
어, 뭐야, 무서워.
짜대잖아.
짜대잖아.